안녕하세요, 사펑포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앞서 만든 영상에서 나온 아라사카와 캉타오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기업을 빠르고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1996년 이탈리아의 무기 디자이너 안토니오 루케시에 의해 아마테크 루케시 인터내셔널로 설립되어 약간의 성공을 거두었지만 현재 대기업 밀리테크의 시작은 1998년 미국 보병 돌격 무기 시험으로 시작됩니다. 1994년 경제 붕괴 이후 미국 정부는 노후화된 M16A2를 대체할 무기를 찾고 있었고 가격, 신뢰성, 견고함, 정확성을 모두 갖춘 아마테크 루케시 인터내셔널의 무기를 채택하려 했으나 예상치 못한 예산 감축에 의하여 가장 저렴했던 F1의 SAP가 채택되고 6년 후 미국은 열대 기후에 적합하지 않은 SAP 때문에 중남미 분쟁에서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도날드 룬디는 안토니오 루케시의 요청에 따라 해병대에서 사임한 후 군 계약 기업들이 비싼 가격으로 저품질의 장비를 판매하고 있는 군의 현실을 이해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고품질의 현대적인 장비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생산하고 전세계 어디서에서나 판매할 수 있겠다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안토니오 루케시의 무기 설계를 바탕으로 아마테크 루케시 인터내셔널은 급속도로 성장하였고 이에 따라 회사명을 밀리테크 인터내셔널 아마멘츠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나이트크롭은 나이트시티와 그 업무에 전폭적인 관심을 끄는 매우 독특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도로, 교량, 터널, 지하철 노선, 발전소, 네트워크 송신기, 상수도 및 하수도와 같은 시설들을 건설 및 개조하는 도시 최대 규모의 공공사업 회사입니다. 또한 나이트시티의 가난한 아이들을 돕는 자선단체와 재능 있는 젊은이들에게 혜택을 주는 장학금 프로그램도 하고 있으며 나이트크롭은 생태 및 대체 전원 연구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테크니카는 이탈리아에 본사를 둔 소규모 기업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바이오테크니카는 화석연료를 대체하여 CHOOH2를 내놓았고 전세계를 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대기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전세계가 필요로 하는 수요를 따라갈 수 없었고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그들은 다른 기업들에게 제품 생산 및 유통 라이센스를 판매하게 됩니다. 이후 바이오테크니카는 막대한 이익으로 자본을 늘렸으며 아라사카와의 거래를 시작하게 됩니다. 바이오테크니카와 아라사카는 생물학 무기를 독점 제공하는 대가로 군대를 제공받는 협정을 맺게 됩니다. 켄타치는 고품질의 근접 무기와 특수 제작된 칩웨어를 전문으로 하는 일본 기업입니다. 켄타치의 첨단 기술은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다양한 카타나와 탄토로 구성된 근접 무기의 훌륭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켄타치는 일본 대기업의 투자를 받아 성장한 기업이었으며 블레이드 시리즈는 크리스탈 기술의 사용 방법을 증명하기 위하여 개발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모노 블레이드가 무기용으로 판매되지 않고 산업 장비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광학 설계 및 제조 분야 업계의 리더 키로시는 고품질 사이버옵틱 임플란트 및 스캐너 생산업체로 대부분의 사용자에게 잘 알려져 있지만 아시아와 미주 전역의 궤도 프로그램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제4차 기업전쟁 당시 유럽 자이스와 잠시 충돌한 후 두 라이벌은 평화조약을 체결하고 영역을 분할하였지만 냉전 상태에 머물러 서로를 염탐하고 프로젝트를 방해하려고 했습니다. 키로시는 자사 제품의 현명한 광고주이며 그들은 독특한 눈 임플란트로 유명한 US 크랙과 같은 유명인과 팝 아티스트를 후원합니다. 페트로켐은 제4차 기업전쟁 이후 대부분의 국영 석유회사가 붕괴되는 것을 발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페트로켐은 세계 최대 석유 생산 업체 중 하나이며 이러한 자신의 자산을 빼앗고자 하는 다른 공격에 취약했던 페트로켐은 막대한 이익을 바탕으로 작은 국가에 맞먹는 무력을 만드는 것에 투자하게 됩니다. 세계의 어떤 주요 도시에서든 호출할 수 있는 트라우마 팀은 나이트시티의 대형 의료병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응급의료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운전사, 보안요원 2명, 의료진, 보조원으로 구성된 팀을 가지고 트라우마 팀의 경보가 발생하면 가장 가까운 발신자의 위치를 확인하고 보안요원은 AV4의 기관포를 활용하여 총격전이 일어나거나 진행 중인 지역을 확보합니다. 환자가 AV4로 이송되면 생명유지 장치에 연결되고 극저온 상태를 유지하여 안정화시킵니다. 중요 부위 손상 시 수술을 진행하면서 환자를 응급실로 이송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4분입니다. 중상을 입은 환자를 되살리고 안정시키는 책임은 있지만 사상자를 병원으로 이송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